자, 이 점과 점 사이의 거리는 다 1이랍니다. 그럼 정삼각형들의 모임들이죠.
네. 네.
근데 원자와 중심 사이 거리가 루트 7에 어떤 고정된 한 원자에 대해서. 그러면 한 고정 한 개 시켜줘. 여기 한 개 시켜줘. 제일 가운데 거. 그러면 바로 이웃한 것들의 원자들 거리는 몇이다?
1이.
근데 우린 거리가 루트 7인 걸 원하잖아? 그래서 일일이 좀 찍어봐야 돼. 일단 이거 안 돼요.
네.
고정을 저기 시켜놓으면 이거 안 되지.
네.
이웃한 거 안 돼. 그러면 한 칸 한 칸 간 거는 어떻게 될까? 거리가 몇일까? 를 살펴보려면 이게 이렇게 돼 있는 거지.
음. 네.
여기가 60도지.
네.
그리고 이렇게 하자.
아. 아.
얘가 120도지.
네.
맞아? 이거 찾는 거잖아요.
네.
이게 1, 1이잖아. 그럼 이거 찾으려면 뭐 써야 돼?
코사인.
네, 코사인 법칙이요. 그래서 얘를 잠시만 A라 둔다면 A제곱은 1 더하기 1 빼기 2 곱하기 1 곱하기 1 코사인 120이죠.
네.
얘는 90 플러스 30 바뀌어 안 바뀌어?
바뀌어요.
바뀌고 30 그대로 쓰고 몇 도 몇 사분면의 각?
2, 4분의.
그래서 마이너스 됐니?
네.
그래서 2 빼기 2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이라서 4가 아니라 3 됐니?
음.
그래서 거리는 몇이다?
네.
루트 3이다.
4.
루트 3이잖아.
아, 네.
그럼 돼 안 돼?
안 돼요.
그러면 한 칸, 한 칸, 한 칸, 한 칸, 한 칸 다 안 됩니다. 한 칸, 한 칸, 한 칸, 한 칸, 한 칸, 한 칸, 그 다음 한 칸, 한 칸, 한 칸, 한 칸 다 안 돼요.
음.
그 다음은 또 이제 이거는 두 칸짜리죠. 거리가 2인 것들이지. 안 돼요.
음.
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됐니?
네.
더 그려야겠네. 자, 그 다음 이제는 한 칸, 두 칸으로 갑시다.
네.
한 칸, 두 칸으로 가자.
<clears throat> 네.
알겠지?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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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음. 네.
그러면 다 똑같아. 여기 몇 도야? 120도지.
네.
이걸 찾는 거지.
네.
이걸 B라고 하자. 여기 1이고 여기 1은 그래서 코사인 법칙 B제곱은 1 더하기 4 빼기 2 곱하기 1 곱하기 2 곱하기 코사인 120은 아까 마이너스 2분의 1이었죠.
2도. 네.
5 플러스 2. 찾았다.
아.
그래서 B는 루트 7이니까 거리가 루트 7인 거는 한 칸, 두 칸짜리네.
네.
혹은 두 칸, 한 칸. 자, 이 점을 기준으로 이거 왜 X 안 쳐져 있냐? 이거 X 왜 안 쳐져 있냐?
네.
자, 한 칸, 두 칸, 한 칸, 한 칸, 두 칸. 됐지?
네.
한 칸, 두 칸. 그 다음 한 칸, 두 칸.
네.
한 칸, 두 칸.
네.
됐죠? 한 칸, 두 칸. 한 칸, 두 칸. 그 다음 한 칸, 두 칸. 한 칸, 두 칸. 됐죠?
네.
그 다음 두 칸, 한 칸. 두 칸, 한 칸. 아우, 귀찮아라. 요거 이렇게 되겠지?
네.
이거밖에 없네요. 잘 보셔야 됩니다.
네.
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, 12개가 최종 답이겠네요. 됐죠?